여러분, 리트머스 종이 보신 적 있으시죠? 어릴 때 보셨을 거예요. 자, 여기 빨간색 부분은 강산성이고요. 노란색 부분은 약산성, 연두색은 중성, 파란색 부분은 알칼리라고 해요. 이건 수돗물이에요. 리트머스 종이를 수돗물에 한번 담가 볼 거예요. 여기에다 조금 따라 볼게요. 자, 리트머스 종이를 물에 한번 담가 볼 거예요. 그랬더니 어때요? 연두색이 나오죠. 물은 중성이에요. 자, 이것을 제 피부에 한번 붙여 볼게요. 어때요? 노란색이 나왔죠? 사람의 피부는 약산성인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사람의 피부는 pH 밸런스 4.5에서 5.5로 약산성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태어난 후에도 약산성인 천연 피부 보호막으로 쌓여 있어요. 그 이유는요, 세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하지만 우리 생활 속 대부분 제품 어때요? 거의가 알칼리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제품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우리 피부가 어떻게 될까요? 약산성 피부 보호막이 벗겨지게 되겠죠? 이렇게 피부 보호막이 벗겨지면 모낭충 같은 그런 세균들이 서식하기가 쉽게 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모낭염 같은 그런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강산성, 강알칼리성 제품들은 우리 몸에 해가 되는 물질이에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비누는, 이런 비누는 과연 안전할까요? 비누에 리트머스 시험지를 한번 붙여볼 거예요. 자, 좀 많이 여유 있게 떼서 비누가 5개니까 5조각으로 한번 내볼 거예요. 자, 물에 담겨놨다가 비누를 붙여보는데요. 이 비누는 친구가 선물한 수제 비누라고 해요. 자, 톡톡 두드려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때비누라고 알려져 있는 비누예요. 톡톡 두드려 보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 네트워크 회사에서 만든 그런 꿀비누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시죠? 에땡 비누예요. 이거는 10년 전에 제가 샀던 비누인데요. 발효 비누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정말 비싸게 주고 3만 원이나 주고 샀단 말이에요. 근데 똑같이 알칼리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5개가 다 알칼리예요. 그러면 뉴스킨 바디바에 한번 붙여볼게요. 뉴스킨 바디바에 리트머스 종이를 붙여보겠습니다. 어때요? 아까 제 피부에 붙였을 때 노란색이 나왔죠? 바디바에도 저희 피부랑 똑같이 약산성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 뉴스킨 바디바는요, 약산성 세정제를 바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비누가 아니에요. 피부의 천연 보호막을 유지시켜줘서 피부를 보호해줘요. 그리고 여드름, 아토피, 알러지 같은 그런 민감성 피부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각종 피부 질환을 예방할 수가 있죠. 우리가 약산성을 써야 하는 이유는요, 내 모공에 사는 모낭충이라는 벌레를 죽이기 위해서 약산성을 사용해야 해요. 모낭충은 밤에 활동하거든요. 우리가 세안을 하고 나서 영양크림을 듬뿍 바르고 자면 내 피부의 피지, 각질, 기름 이런 것들을 먹고 심지어는 진피의 영양분까지 먹어요. 그리고 모낭충이 자기들끼리 교미를 해서 얼굴 모공에 작게는 2마리, 많게는 7, 8마리 정도의 알을 까요. 그리고 내가 내 피부를 위해서 좋은 영양성분을 많이 발랐는데 모공 속에 그 많은 모낭충들이 내 피부 진피의 영양분을 쪽쪽 빨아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모공이 넓어지겠죠. 그래서 모낭충이 살찌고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모공이 넓어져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려고 했던 그런 화장품들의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낭충을 죽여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진피의 영양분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인 거예요. 머리카락도 마찬가지인 거 아시죠? 모낭충이 머리카락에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살이 찌고 통통해지면 머리카락이 상대적으로 얇아지고 빠져요. 그게 탈모예요. 그래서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물론 탈모는 호르몬하고 관련된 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때문에도 많이 생기긴 하지만 모낭충 때문에 약산성 환경이 아니라서 탈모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탈모 클리닉 가면 뭘 하라 그래요? 약산성 샴푸를 사용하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낭충이 사는 곳들은 다 약산성을 사용하셔야 해요. 진피의 영양분을 뺏어가는 모낭충들이 약산성으로 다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에 약산성을 써야 하는 이유가 천연 피부 보호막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모낭충을 죽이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바디바 사용하셔야겠죠?